엄마가 갖다 주신 이 김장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토요일 아침부터 라면을 먹습니다. 맵게 먹고 싶어서. 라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아, 라면에 한 번 빠지면은 이거 답도 없는데 큰일 났네.
이 가정폭력이 언제 끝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현실입니다. 소년 한 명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음,
가정폭력이 의심됩니다. 학교도 병원도 경찰에 신고를 하죠. 하지만 해당 가정에서 가정폭력이 아니다, 오해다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음, 불었어.
그래야 이런 세미나 자리에서도 현실적으로 쓸모있는 얘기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강 부장은 배석 개혁을 어떻게 시킨 거야? 하여튼 요즘 정말 판사들은 말이야.
아니, 부장판사 발표하는데 어디 새파란 평판사가 나서질 나서.
싸가지 없이 정말. 아, 말씀 말씀.
애플망고가 되게 맛있게 익어가지고 맛있게 후숙돼가지고 먹으려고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들어서요. 가슴이.
이렇게 잘라주고.
근데 그게 절대적이라고 할 수 없지만 대체로 맞습니다.
오, 맛있게 익었네.
환경이 열악해지면 주변의 관심과 보호도 미약해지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을까?
예, 그 법원도 그 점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그냥 껍질 벗겨서 먹어야겠다.
그럼 또
사회, 국가가 나서야 합니다.
오, 맛있겠죠.
나서 주시죠. 인자하시게.
음,
법원 말고 국회.
달다, 엄청 달다.
부장님 결심만 서신다면 그 뒤는
음,
저희가 맘대로 어울리는 사람으로.
이게 애플망고가 엄청 커가지고 살이 엄청 토실토실해요. 음,
법원에서
여기 퇴원하면 어디로 가? 우리 없어진 거 알고 그 인간 완전 둥그러졌잖아.
일단 갈비. 음,
찜질방 진짜 지겹다. 아니 그냥 도망갈 거면 멀리 가든지.
멈출 수가 없는 맛인데?
어, 뭐예요? 화분 새로 들였네요.
우리가 산 건 아니고 부산 소년원에서.
부산이요?
이십구 센티미터 사이트에서 이렇게 니트 세 가지를 샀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타입 서비스라는 브랜드에서 산 거고, 이거는 여기서 산 거예요. 니크니콜? 그 브랜드에서. 후기가 되게 좋아서 한번 사봤어요. 요 이거 검정색 니트를 하나 샀거든요. 이거 배에서 꼬르륵 튀어나오네. 여기에 단추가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서 예쁘고, 이게 브이넥이라서 자켓 같은 거에 이너로 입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여기 뒤에 라인도 약간 V자 져 있어서 뒷 라인도 예쁘고 되게 보들보들해요. 맨들맨들, 맨들맨들. 이렇게 골지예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나 샀고요. 이런 블루 계열의 타입서비스 웹이라는 그래픽이 들어간 이런 니트를 샀어요. 이건 니트. 간절기에 하나만 이렇게 입고 다녀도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살짝 여유로워가지고 프리 사이즈인데 그냥 이렇게 내추럴하게 딱 바지에다가 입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니트도 하나 샀습니다. 오늘은 이거를 입고 나갈 거고요. 저한테 사이즈는 딱 좋은 것 같아요. 힙을 한 반 정도 가려주는 기장이고, 그다음에 어, 소재도 면 혼방이라서 좋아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로고가 포인트 돼 있고 제가 좋아하는 색감입니다. 이렇게 스키니에다가 블랙진? 음, 제가 좋아하는 블랙진인데 여기 블랙진에다가 입었어요. 이렇게. 신발 뭐 신지?
이 아르켓에서 링귀걸이 하나 샀었거든요. 까먹고 있었어. 이것도 같이 해줄게요. 오랜만에 귀걸이까지 해주니까 느낌이 달라요.
근데
음.
저게 훈군 아니잖아.
박원석 씨, 재판 중 존속 상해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존속 상해는 무슨?
이게 여기 시그니처 메뉴래. 맛있겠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어때?
아, 괜, 괜,
맛있어?
그래도 미리 전화하면 있으면 저녁 오라고.
특이하다.
엄청 맛있고, 오늘 양 진짜 많이 주셔요.
음,
혼자 시켰는데.
음, 되게 맛있다. 그치?
식사는 어떻게 바로 드릴까요?
아, 네, 바로 주세요.
아니면 더 기다려요? 바로 드릴까요?
네.
네.
음, 맛있어. 새우를 다 으깨지 않고 토막 냈네. 씹히는, 씹히게끔. 짜사이도 맛있다. 음.
음식 입에 맞으세요?
아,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반찬이랑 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자기 매, 매울 텐데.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매운, 매운 냄새가 확 올라온다. 음. 여기 맛있어가지고 이거 와사비 크림새우 하나 포장했어요. 이거 완전 맛있어요.
맞아? 이거 히비스커스 같은데? 빨간색이라서? 간단해?
응.
카드 번호만 입력하면 돼? 와, 예쁘다.
그치? 나 이거 친구가 아니야.
친구 아니고요. 사촌 동생이에요.
친구 절대 아니야. <laughs> 두 살 차이. <laughs> 구십일 년생? 나 언니가 이렇게 했어.
네, 다리 흔들려. 이거 보이지?
<laughs> 내가 말했잖아, 이거라고. 흔들려.
어, 다리 겁나 흔들리는데?
안 흔들려. <laughs> 응.
어머머머.
근데 나는 언니가 이게 벌써 올 줄 몰랐어. 보통 저 내려갈 때쯤 오거든, 언덕에서. <laughs>
아, 이거 많이 들어봤다.
그치?
어. 따라라따라따라라. Trying to figure out want you take me by the hand, take me so madness. 너랑 나랑 같이 부른 노래는 이런 거밖에, 이것밖에 없지.
어, 이런 노래는? 넘어갈게.
Someone like you. I heard that you settled down, that you found a girl and you married now. I heard that your dreams came true.
음, 진짜 맛있어요.
이천 킬로미터의
사촌, 사촌 동생 맛집 추천, 추천 맛집.
가능한 고체연료 기반 중에 미군은 발사 조장 성명과 함께 추가로 불안이 발생하지 않는
일곱 배 늘었지만 위중증 환자는 오히려 백만 명당 누적 사망자도 코로나 상황에 가장 제대로 대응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올려 오미크론 치명률을 계절 독감 수준으로 낮춘다는 계획입니다.
너무 맛있다.
에스비에스 김덕현입니다.
음. 편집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밥 좀 먹으려고요. 이거는 제가 요즘 먹고 있는 빵? 스폰지 케이크인데 편의점에 팔거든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것 때문에 엄청 살찔 예정. 음. 뭔가 보니까 프랑스 거더라고요. 이름은 생미셸 마들렌. 이거 비빔면 끓여 먹을 건데 김치랑 소스 좀 더 추가해가지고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먹으려고요. 적당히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세요. 저는 다 넣을 건데 좀 짤 것 같으면 조금만 넣으셔도 되거든요. 일단은 고추장 쬐끔, 설탕도 한 작은 티스푼, 그리고 참기름 한 해서 비빔면 이렇게 찬물에 몇 번 차갑게 헹궈줬고요. 이거 소스만, 양념만 여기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럼 끝입니다요. 김치 비빔면. 음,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먹고 싶었어.
맞아. 여, 여기만큼 훠궈 이렇게 좋은 데가 없어.
어.
왜냐면 새우도 이렇게 좋은 거 주지 않아.
어. 오, 새우가 좋네.
내가 설명을 해줘야지. 새우도 되게 신선하고, 신선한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통통해.
응. 어. 그러네.
삼월 십구 일 날 이사해.
어딜로?
언니! 언니, 드디어?
<laughs> 계약됐어.
대박!
어디, 어디?
축하, 축하.
가까워? 가, 가까워? 아, 놀러 올 수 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위치가. 초대해. 어.
어, 아니, 좀 잘 정리해가지고 내가 초대할게.
언니, 언니, 이거, 이거. 오랜만에.
아, 이거 찍어.
내 유튜브 하잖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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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희야.
어. 네.
그러니까. 아, 진짜 오랜만이네.
짠.
연초에 보고 못 봤잖아.
응.
아, 인스타 스탑을 해야 되는데.
어, 맛있다.
나 그리고 고백할 거야.
남자친구 생겼어.
뭐야? 뭐 이렇게 소식이 많아, 갑자기.
근데
어, 누군데? 충격적인 얘기를 들고 왔어.
못 끊는다고.
아니, 오피스텔 운동을 못 끝낸다고.
아, 오비.
어, 딴 데서 아껴야 돼.
홈트 해야 돼, 홈트. 홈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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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트하고 거기 위에 주- 그 헬스장이 있어.
아, 근데,
삼, 삼만 원, 월 삼만 원이래.
어.
그냥 그거나 좀 하, 하면 하고 아니면은 맨몸으로 뛰고 <laughs> 그런 거.
아니면은 여기, 여기 충마톨 있잖아. 싸.
어, 맞아, 마술, 어.
충마톨 같은 데서 수영하고.
이큐엘이라는 사이트에서 가방을 하나 샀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검정색 실크팩을 구매했습니다. 여기 안에는 파란색으로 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자수로 hi라고 적혀 있습니다. 되게 작은데 귀여워요. 블랙으로 샀고 이렇게 약간 반딱반딱해요. 실크 소재라서. 그리고 이게 되게 폭신폭신해요. 그냥 저는 되게 가벼, 되게 이렇게 플랫한 천 하나만 이렇게 있는 원단 한 겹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뭔가 여기가 쿠션감이 살짝 느껴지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여기 좀 튼튼한 편인 것 같아요. 끈도. 옆에 향수가 있으니까 요거 한번 담아보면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엄청 작진 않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좀 유연한 소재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잘 산 것 같습니다.
가디건이랑 이 카라 니트 당근으로 판매돼서 거래하러 가려고요. 이렇게 두 개 넣어서 가겠습니다. 당근 거래할 거랑 오늘 언박싱한 가방 이렇게 왕스마일. 오늘 이렇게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당근 하러 갑니다. 당근 하러 갑니다.